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8월 30일 오늘의 특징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증시콜라텍의 오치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공부할 주제 코스피 코스닥 간단 시황 좀 체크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요 특징주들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미 증시가 상승 마감이 또 됐습니다. 다우존스, S&P, 나스닥 모두 상승 강하게 나와줬고요. 다우존스 0.85%, S&P는 1.45%, 나스닥은 1.74% 상승 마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니케이 상해, 홍콩, 심천, 중화권 그리고 일본까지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온 모습이고, 그리고 국내 증시 역시나 상승 흐름 이어온 상태입니다. 자, 빅테크 기업들 강세 계속 나오고 있고 빅7 기업들 강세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 등 전기차 업체들 역시나 강한 모습 나오고 있고, 자, 국내 증시 또한 현대차 레벨 3 자율주행차 상용화에 대한 이슈로 관련 섹터들이 주도하면서 상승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자, 중국발 금융위기 리스크가 남아있으나 반도체, 전기차, 그리고 신소재, AI 등 호재가 더 많은 상태에서 시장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자, 매매 동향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세입니다. 코스피는 1,700억 원 개인 매도세, 그리고 코스닥은 2,300억 원 개인의 매도세 나왔다. 그리고 외국인 코스피 같은 경우 160억 원 매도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2,200억 원가량 매수세 들어왔고요. 기관에서는 코스피 1,700억 원 매수세, 그리고 코스닥 160억 원 매수세가 또 들어온 상황이다. 자, 오늘 8월 30일 상한가 종목들 좀 체크를 해보자면 굉장히 많이 상한가 나왔습니다. 한 세, 여섯, 아홉, 10종목이 상한가입니다. 자, RF세미, DY, 라이콘, 박셀바이오, C랩 뭐 요런 애들이 좀 있고요. 그 중에서 RF세미랑 DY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F세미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전문 기업이고요. 글로벌 납축전지 시장을 LFP, 그러니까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공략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납축전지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그 스마트폰 그리고 노트북, 내연기관, 자동차 등에 사용되는 그런 배터리인데, 요런 배터리를 싹 다 LFP 배터리, 그러니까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공략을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LFP 배터리 확대가 굉장히 커지겠다. 원래는 뭐 2차 그 자동차에만 좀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전기차에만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내연기관 자동차와 노트북과 스마트폰까지도 시장 먹거리, 그러니까 수요처가 늘어난 거죠. 고객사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에 상승 나왔고요. RF세미 같은 경우에는 소자급 반도체 칩 개발에서 생산, 장비 기술까지 토탈 솔루션 제공하는 반도체 전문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DY. 이 기업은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시속 80km로 주행 가능한 레벨 3의 자율주행차를 상용화하겠다는 그런 소식에 관련주인 이 기업이 상한가 나온 모습이고, 지금까지 레벨 3는 벤츠와 혼다가 시도를 했었죠. 60km로 상용화한 게 전부인 상태에서 DY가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시속 80km로 레벨 3 주행 자율주행차 내놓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고, 현대차가 전기차 시장을 굉장히 조금 테슬라를 뒤따라서 많이 조금 점유율을 뺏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 DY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 회사이고 자회사인 DY오토를 통해 현대차와 자율주행 레벨 4용 센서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제가 봤을 때 저도 이제 운전을 하지만 참 이게 시속 80km로 주행 가능한 레벨 3 자율주행차를 상용화한다면 정말 아, 이거 진짜 빨리 차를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긍정적이죠. 자, 그리고 또 이제 8월 30일 상승 종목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올릭스, 슈어소프트 테크놀로지, 유진로봇, 비즈니스홈, 이런 애들, 라이트온 이런 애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같은 경우 동사 증권사가 실적 성장 잠재력이 높다라는 SK증권사의 이유로 19조 원 규모의 그 세포 분석 시장, 그러니까 추가적인 그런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는 그 바이오 소부장 기업이라는 그런 이슈에 상승이 나온 모습이다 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굉장히 조금 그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이고 향후 매출액에 대한 기대감도 크다라는 그런 증권사에 대한 그 리포트가 있었기 때문에 동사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진로봇 같은 경우 지난 28일 디지털 트윈 전문 기업인 UBC와 MOU 체결 이슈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장 물류 자동화에 대한 수요 대응을 위한 자율주행 물류 로봇 수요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고, 물류 로봇 사업 영위하는 이 회사가 향후 매출 기대감에 크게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능형 서비스 로봇, 청소 로봇, 산업 자동화 설비 시스템 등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자, 디지털 트윈이나 UBC의 디지털 트윈이나 자율주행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향후 성장성이 굉장히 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라이트론. 이 기업이 몰리브덴 광산의 매장량 평가가 완료됐다. 결과적으로는 몰리브덴 광산 이 이제 본격적으로 채굴 가능한 그런 이야기가 되고요. 그리고 몰리브덴이 그러니까 이 광산에서 몰리브덴 매장량이 180만 톤에 이르는 초대형 광산이기 때문에 중국의 수입 의존하던 몰리브덴 물량을 확보 가능하다라는 그런 기대감에 향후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잔뜩 들어온 그런 모습이다. 자, 몰리브덴 같은 경우 톤당 한 7천만 원 하는 중국의 모든 거의 몰리브덴을 의존을 하는 희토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기업은 반도체 레이저, 포토다이오드 및 양방향 송수신 모듈 등 광통신용 장치 및 광계측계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행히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자, 하락 종목, 인트론바이오 뭐 이런 애들이 있었습니다. 아이프로젠, 뉴인텍, 인상가 뭐 이런 애들이 있었고, 이 중에서 자, 한국정보인증을 좀 보자면 양자 암호 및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상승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국내 연구팀이 이제 삼각격자 구조 자성 물질에서 세계 최초로 양자 물질 상태 일으키며 오류나지 않는 양자 상태 유지하는 것을 발견해서 이제 다시 한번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움직이 나왔죠. 그런데 그 이후에 이 기업은 하락 조정을 지금 어느 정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사이버 보안 업계 1위 기업인 그 SK 쉴더스와 함께 양자 OTP를 적용을 해서 관련주로 분류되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자, 뉴인텍 같은 경우 이 기업 주주배정 유상증자 청약률이 100%에 근접한 99.75% 달성을 했으나 주주들의 원성은 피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는데 거의 다 채무 상환에 대해서 뭐 이렇게 사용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불만이고, 그리고 이제 또 9월 1일 날 증자 발행 이슈에 따른 9월 1일 이제 신주가 들어옵니다. 신주 증자가 발행이 된다라는 그런 이슈에 따른 하락 나오는 그런 상태다. 자, 뉴인텍 같은 경우 커패시터 및 판매 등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생활가전, 전력, 신재생 의료 분야에 활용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요 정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특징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많은 영상 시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정코노미 채널 들어가셔서 영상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 오치열한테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